호세아서 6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저는 이 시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하나님을 어떻게 알게 되셨습니까? 하나님을 알게 된 경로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모태신앙으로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거나 누군가에 의해서 소개를 받았거나 말씀으로 깨우쳐 알게 되었거나 하나님을 만나는 실제적 경험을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린 시절 한 번씩 내 부모님이 진짜 나의 부모님이 맞을까? 나를 혹시 다리 밑에서 주워온 것은 아닐까 생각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안다고 말은 하지만 우리의 얕은 지식과 신앙 때문에 하나님은 과연 정말로 살아계실까? 천국은 과연 존재할까? 예수님이 정말 이 땅에 다시 오실까 하는 고민들이 순간순간 스쳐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연약한 믿음은 언제쯤 강해질 수 있는지, 믿음이란 과연 실존하는 것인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불확실함은 많은 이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곤 합니다. 저 역시 어린 시절 부모님이 진짜 내 부모님이 맞을까 의심했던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버지와 비교해봐도 어머니와 비교해봐도 그다지 닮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 형제끼리도 많이 닮지 않았습니다. 이분들이 진짜 나의 엄마, 아빠, 형제라는 증거를 찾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의심이 빠르게 사라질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제가 엄마 아빠의 아들이라는 증거를 찾아냈기 때문입니다. 짙은 머리숱과 처진 눈썹, 그리고 유전자를 통해 오는 작은 키, 이 네 조각을 이 부모님의 조각과 하나하나 맞춰봤을 때 의심은 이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 영감의 글에서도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합당한 증거도 없이 발휘되는 맹목적인 신뢰가 아니다. 때문에 우리는 그 신뢰에 대한 분명한 증거를 가지고 있을 때에 진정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과연 어떻게 신뢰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함께 로마서 1장 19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저희의 심령과 양심 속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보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나시는데 그중 하나를 로마서 1장 20절에서 다음과 같이 제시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바로 그가 만드신 만물, 즉 천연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이셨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 있는 웅장하고 멋진 건물들이 때로는 감탄을 부르게 하지만 그것들을 보고 하나님의 존재를 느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천연계를 통해 하나님을 보고 느낄 수 있는 이유는 그 안에는 반드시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메마른 땅에 새싹이 올라오고 꽃이 피어나고 겨울이 되면 꽃은 시들고 잎사귀는 떨어져 마치 죽은 것 같지만 봄이 오면 또다시 생명은 피어납니다. 천연계의 순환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와 우리의 인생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마치 죽은 것 같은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께서는 꽃이 피어날 계절을 반드시 선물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듯 천연계를 통해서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예수님께서도 이러한 창조 세계를 통하여 하나님에 대해 이해하셨습니다. 공중의 새들, 들에 핀 백합화, 씨앗, 그리고 목자와 양 등 이런 실물을 가지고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한 진리를 예증하셨으며 듣는 자들은 그 후 언제든지 이런 천연의 사물들을 보게 될 때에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회상하였다. 그리스도께서 사용하신 예증들은 그의 교훈을 끊임없이 반복하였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죄로 인해 타락한 인류와 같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 역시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타락하는 속도는 날이 갈수록 빨라지고 이 천연계를 통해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역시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야 할 비와 햇빛은 때로는 너무 과하거나 적어서 사람들을 힘겨움 속으로 몰아넣곤 합니다. 그리고 태풍, 지진, 쓰나미와 같은 여러 자연재해로부터 사람들은 힘들고 고단한 삶을 영위할 수밖에 없으며 그로 인해 삶을 마감하게 되는 수많은 이들의 안타까운 탄식이 이 세계 곳곳에서 아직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으로 천연계는 점점 사라져만 갑니다. 보기만 해도 감탄이 나오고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져야 할 천연계가 이제는 둘러봐도 수많은 건물에 둘러싸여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 사탄은 이 천연계가 하나님을 드러낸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인간을 천연계로부터 눈돌리게 하기 위해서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나무를 베고 산을 깎아 자연 파괴를 대가로 만든 건물을 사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으며 아파트 가격에 오르내림, 건물을 매입하고 매각하여 얼마의 차익이 생겼다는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돈을 벌기 위한 지식은 머릿속에 가득 채우지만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지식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영감의 글은 이 안타까운 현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지 못하게 하는 사물에 사람들의 마음이 몰두되게 하는 것이 사단의 끊임없는 연구 과제이다. 그는 사람들의 이해력을 어둡게 하고 영혼을 낙심케 할 것에 마음을 집착시키고자 노력한다. 우리는 죄악과 타락이 극심한 세상에 살고 있으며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을 유혹하고 낙심케 하는 영향력에 들려있다.
자연의 대가로 만든 사물에 지나치게 몰두되어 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품성을 대변해야 할 것들이 지나치게 많이 훼손되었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연 계시는 하나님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이것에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화잇 선지자도 로마서 1장 20절로 25절을 다음과 같이 주석했습니다. 자연만으로서는 하나님에 관한 완전한 지식을 얻기가 불가능하다. 이는 자연 그 자체가 불완전하기 때문이다. 자연의 불완전한 상태 그대로는 하나님을 나타낼 수가 없고 도덕적으로 완전하신 하나님의 품성을 계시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분을 알 수 있도록 보여주신 것이 무엇인가? 그 두 번째는 바로 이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인격을 가지신 구주로 오셔서 인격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대표하였다. 그는 또 인격을 가진 구주로서 하늘에 오르셨고 하늘에 오르신 그대로 곧 인격을 가지신 구주로 다시 오실 것이다. 그는 아버지의 본체의 형상이시다. 불완전한 자연만으로는 하나님에 대해 온전히 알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보게 해달라는 우리에게 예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을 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시로서 이 땅에 인간의 육체를 취하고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을 가장 심오하게 나타내 보이셨다는 사실입니다. 교회를 박해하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를 가장 앞장섰던 바울 역시 하나님을 힘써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실을 사도행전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를 박해하던 사울은 그분을 만나 다음과 같이 변화되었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성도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일어나게 됩니다. 그가 하나님을 알 수 있었던 이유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늘 구름을 타시고 재림하시기 직전인 이 시대에 그리스도께서는 여호와의 큰 날에 설 백성을 준비시킬 열렬한 인물들을 부르신다. 학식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과 그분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의지하기보다 책에서 배운 지식을 더욱 의지하기 때문에 이 사업을 수행함에는 학자들이 필요치 않다. 오직 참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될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주님을 전파할 것이다. 하나님을 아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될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는 곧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참여해야 할 때입니다. 예수께서는 바울을 선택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분을 잘 알지도 못했던, 오히려 그분을 핍박했던 바울을 선택하셔서 알게 하신 것처럼 지금 우리를 선택하셔서 그분에 대해 알게 하시고 온 땅에 전하길 바라고 계십니다. 예수를 아는 자만이 예수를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그리스도를 알고 전하는 일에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보이시기 위해 천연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을 나타내 보이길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하여 보이신 것, 그 세 번째가 바로 인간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나타내시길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들의 삶을 살펴보면 그들의 삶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얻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을 때 이방 나라의 왕인 바로에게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임으로 그분에 대한 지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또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들을 통하여 바벨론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우상숭배 국에게 주께서 세우실 왕국에 관한 지식이 주어졌습니다. 금으로 자신의 형상을 만들어 자신을 섬기게 했던 느부갓네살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여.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가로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바벨론이 멸망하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왕으로 군림할 때에도 다리오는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신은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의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입에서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을 통하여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깨닫고 알게 되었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 각 개인을 통해 하나님을 알지 못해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힘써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하나님을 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자연이 계절에 따라 자연스럽게 순환하듯이 우리도 그리스도 알기를 힘써 알고 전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구하는 일에 흥미가 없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쳐다보는데 기쁨이 없다면, 만일 거룩함이 우리에게 아무런 매력을 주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늘을 바라는 소망이 헛된 일임을 확실히 알 수 있다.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일치하는 것이 그리스도인 앞에 언제나 제시되어 있는 높은 목표가 되어야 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대신하여 세상의 지식이 우리 머릿속에 너무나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썩어 없어질 것들에만 흥미를 갖고 영원한 하나님을 알기 위하여는 흥미를 갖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호소하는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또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잊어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여기서 말하는 지식을 성경 주석에서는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지식이란 모든 지식 가운데 가장 필수적인 지식, 곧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마지막 때가 이르렀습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해가는 이 마지막 때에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연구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날마다 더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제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이 메마른 땅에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마치는 장미.